안녕하세요, 게만아입니다. 지금부터 더블 이동평균 전략, 일봉 네 시간봉 조합, 자동 매매봇 사용법에 대해서 설명을 간략하게 해드릴게요. 일단 이 자동 매매봇은 이 클래스 여러분들이 들으셨는지 모르겠지만 이 클래스를 기반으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이 클래스를 완강하지 않으셨다면은 저는 이것을 완강하는 거 추천을 드려보고요. 왜냐하면 여기에 이 전략이 만들어지기까지의 빌드업 과정이랑 backtesting에서 성과 그래프 직접 보는 거, 이런 것들이 다 녹아져 있기 때문에 이 클래스를 완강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안 들으신 분들은요. 그래서 클래스에서 다뤘던 내용은 과감하게 생략을 하고요. 자, 바로 파일을 살펴볼게요. 파일이 이렇게 총 아홉 개가 있을 거예요. 업비트 세 개, 빗썸 세 개, 코인원 세 개. 이 화면에 보이는 거는 crontab 설정 예시고요. 제 컨텐츠를 사용해서 투자하고 계신 분들은 crontab 잘 아시죠? 아무튼 crontab에 이렇게 일봉 기준에 최적의 더블 이동평균 조합을 구해주는 시스템이 이거고요. 그리고 네 시간봉 기준으로 더블 이동평균 전략의 최적의 이동평균선의 조합, 가장 수익률이 좋고 가장 엠지디가 낮은 것의 일 등, 그것을 구해주는 것이 이놈이에요. 따라서 crontab에 이 일봉 기준의 데이터를 만드는 거는 그냥 한 달에 한 번, 시간은 새벽 시간대고, 이거 같은 경우는 매달 일 일, 매달 이 일, 매달 삼 일, 즉 일봉 데이터는 한 달에 한 번 수집한다. 그리고 네 시간봉 데이터는 이게 영이 일요일이거든요. 일요일. 그래서 일요일에 한 번씩 주마다 데이터를 구해서 제이슨 파일, 파일을 만들어 놓는다. 이렇게 일봉 기준, 네 시간봉 기준의 데이터를 만들었으면 그거를 활용해서 이 봇이, 이 봇이 매매를 하고, 이 봇은 한 시간에 한 번, 한 시간에 한 번 동작하게 하면 돼요. 이 crontab 설정은 여러분들이 그대로 복사하셔서 붙여넣기 해도 된다. 실제로 코드를 한번 살펴볼게요. 파일이 이렇게 있죠. 이거를 그냥 저는 특정 폴더에 넣어 놓을게요. 그리고 이것을 열어보겠습니다. 그럼 쭉 있는데, 자, 업비트만 일단 살펴볼게요. 업비트. 자, 일봉 기준으로 최근 오백 개의 이동평균선, 어, 칠백으로 설정했지만 최대 이평선이 이백일선이기 때문에 이백 개의 캔들이 드랍이 돼요. 그래서 칠백 개를 넣으면 오백 개가 된다. 그래서 최근 오백 개의 캔들 가지고 매수 매도를 가상으로 해서 모든 이동평균 조합을 삼 일선부터 이십일 선, 그 다음에 이십 선부터 이백일 선까지 이거의 모든 조합들을 체크해서 가장 성과가 좋은 거를 구해서 파일에 저장해준다. 그래서 이 파일에는 코인 이름이랑 단기 이동평균선, 장기 이동평균선이 들어가 있어요. 이 두 개의 이동평균선의 조합으로 투자했을 때 가장 성과가 좋더라. 일봉 기준으로요. 그럼 네 시간봉 기준은 요거요. 사 에이치 붙은 거. 저장되는 파일 이름이 다르죠? 여긴 사 에이치가 붙었죠. 사 에이치. 얘는 그냥 안 붙었죠.
이것은 네 시간봉 기준으로 데이터를 가지고 와서 최적의 이동평균선을 구하는 거예요. 구한 다음에 어떻게 해요? 파일에 저장을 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투자할 코인 포트폴리오를 만든 다음에요. 어, 코인 포트폴리오 어떻게 꾸리죠? 이거는 아까 제가 소개해드린 클래스를 들으시면 돼요. 아니면 난 내가 투자할 코인 알고 있어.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도지코인, 리플 뭐 이 정도 다섯 개 메이저에 투자할래. 그러면 여기에, 여기에 넣으시면 돼요. 여기에요. 여기에 콤마로 구분해서 자, 이렇게 세팅하면 된다. 세팅 방법 어렵나요? 쉽죠? 이거 복사해서 네 시간봉 기준으로 구하는 것도 이렇게 해주면, 그죠? 이 두 개의 파일이 얘는 한 달에 한 번, 얘는 일주일에 한 번 돌면서 이 제이슨 파일에 이 리스트에 해당하는, 이 포트폴리오에 해당하는 코인들의 최적의 이동평균선, 최적의 단기 이동평균선이랑 장기 이동평균선을 구해서 파일에 저장을 할 거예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자동 매매봇은 여기 있죠? 업비트. 아까 그 두 개의 파일에서 만든 제이슨 파일을 이렇게 읽어옵니다. 그러면 이 리스트 안에는, 그쵸? 이 두 개의 리스트 안에는 각각 제이슨 파일을 읽어서 각 코인에 해당하는 최적의 이동평균선이 있겠죠. 그럼 이 이동평균선을 활용해서, 활용해서 매수 매도를 판단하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어떻게 구성을 했냐면 일봉 기준에 오십 퍼센트를 할당하고요. 네 시간봉 기준에 오십 퍼센트를 할당해서 예를 들어 내가 비트코인에 백만 원을 투자한다면 오십만 원은 일봉 기준, 오십만 원은 네 시간봉 기준으로 매매를 한다. 즉 일봉 기준의 전략과 네 시간봉 기준의 전략이 함께 동시에 돌아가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게 가능해요. 아, 일봉 기준으로만 매매하면 아무래도 빠른 대응이 힘들겠죠. 네 시간 봉이 좀 더 빠르게 움직일 거잖아요. 이십사 시간이 하루보다. 그래서 먼저 매수가 가능하고 또 먼저 매도가 가능합니다. 반대로 네 시간 봉만 매매하면 너무 빠르게 대응하다가 일봉 기준 매매보다 수익률이 낮은 구간이 존재하거든요. 그래서 이를 보완하고자 일봉과 네 시간 봉을 동시에 조합해서 투자하는 전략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잘 구현이 되어 있고요. 어, 여러분들이 만약에 디폴트로는 이게 주석 처리가 되어 있어요. 즉 동작하지 않는 코드인데, 즉 죽은 코드인데 이 부분을 해제하게 되면 이게 뭐냐면은 이 자동 매매 봇은 한 시간마다 돌리면 돼요. 네 시간봉, 일봉 기준 이 자동 매매 봇이요. 그런데 이 부분을 살리면 내가 돈을 추가 입금하잖아요. 그러면 돈이 늘어났죠? 그럼 그거에 따라서 추가 매수할 수가 있어요. 아니면 내가 매수한 코인이 갑자기 폭등해서 어, 설정한 비중보다 좀 높아졌어. 차지하고 있는 비중이. 즉 목표 비중보다 십 퍼센트 이상 차이가 나면은 그 비중에 맞게 rebalancing하는 기능이 들어가 있어요. 이건 여러분들이 원하시면 주석 풀어서 사용하세요. 디폴트로는 이렇게 막아져 있다. 막아져 있다. 그래서 사용하면은 아까 제가 보여드린 이 클래스, 이 기초 클래스에서 우리가 알아봤던 더블 이동평균 전략으로 투자하는데 일봉과 네 시간봉 기준으로 동시에 투자할 수 있다. 포트폴리오는 어떻게 만든다 그랬죠? 포트폴리오는 이렇게 리스트에 추가하면 되고, 현재 디폴트로 봇은 비트코인, 이더리움만 투자하게 되어 있다. 만약에 아까처럼 여기 솔라나, 리플, 도지코인에 투자하고자 한다면 카피해서 이렇게 세팅하면 되고요. 이 숫자는 의미가 없어요. 왜냐면 우리는 데이터를 만들어서, 그쵸? 이 데이터를 만들어서 이 파일을 생성해서 그 파일에 저장된 이평선 값을 사용하기 때문에 여기에 설정된 단기 이평선, 장기 이평선이 사용되지 않기 때문에 의미가 없지만, 난 이 값을 넣고 싶다. 그러면 말씀드렸지만 이 클래스를 들으시면 돼요. 이 클래스를 들으신 분은 이걸 어떻게 구성하는지 아실 거예요. 왜냐면 backtesting 도구가 있거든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렇게 포트폴리오 만드실 때 이 invest rate가 투자 비중이거든요. 이 포트폴리오에 이걸 다 합했을 때 일 점 영을 넘으면 안 돼요. 따라서 나는 비트코인 이십 퍼센트, 이더리움 이십 퍼센트, 솔라나, 솔라나 이십 퍼센트, 도지코인 이십 퍼센트, 리플 이십 퍼센트 이렇게 투자하고 싶다. 그럼 이렇게 다섯 개 구성해서 투자하면 됩니다. 이거 합하면 일 점 영이잖아요. 딱 백 퍼센트죠. 그리고 이것은 이 전략에 할당된 돈을 어떻게 나눠 가질 것인가. 이건 사이좋게 오분의 일 한 거죠. 그러면 이 전략에 할당된 돈, 나 이 전략에 얼마큼 투자할 수 있지? 내 계좌에, 내 계좌 총 원금에 몇 프로를 이 전략에 투자할 것인가? 이 봇에 투자할 것인가? 나 오십 퍼센트 투자할 거야. 그럼 영 점 오를 넣으시면 되고요. 나 이 전략 마음에 들어. 백 퍼센트 투자할래. 이런 식으로 일 점 영을 넣으면 되죠. 나 다른 투자 전략이 있어. 그래서 이 전략에는 오십 퍼센트 투자할래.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다른 전략, 다른 알트코인 전략, 아니면 다른 비트코인, 이더리움에 투자하는 전략이 따로 있어가지고 거기에 투자한다고 한다면 이렇게 분산해서 투자하면 되겠죠. 이거를 조절하면 된다. 그리고 현재 이 invest rate를 곱해서 투자 비중을 정하잖아요. 근데 기준이 원금 기준이에요. 원금 기준. 만약에 나는 총 평가금액 기준으로 투자를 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total real money로 바꾸시면 돼요. 이해하셨죠? 혹시 그래도 나는 이 값을 채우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일봉 기준에 backtesting 결과를 여기 등록하면 되는데, 이 강의를 듣지 않았다면 backtesting 도구가 없기 때문에 이거를 못 넣을 것 같지만 여기 있습니다. 자, 이게 최적의 이평선을 구하는 파일이잖아요. 도구죠. 최적의 이평선을 구해서 이 제이슨 파일을 저장하는 도구이기 때문에 이거를 실제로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내 피씨에서 체크할 때는 경로를 이렇게 스위칭해서 이 파일이 있는 폴더에 저장되게, 이게 현재 폴더예요. 이렇게 하고 실행을 해볼게요. 그러면 저장이 될 거예요. 그리고 아마 이 메신저 연동을 여러분들이 했을 텐데 만약에 안 했다면은 오류가 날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오류가 난다면 이 부분을 주석 처리해서 이렇게 주석 처리하면은 실행이 되겠죠? 근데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마 메신저 연동을 했을 거기 때문에 안 하셨다면 하세요. 이렇게 하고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잠깐만, 너무 많으니까 비트코인, 이더리움은 이미 있죠? 값이. 그래서 솔라나, 리플, 도지 이 세 개의 코인만 돌려볼게요. 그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모든 조합의 이평선을 체크하면서 backtesting이 되는 거죠. backtesting을 하지만 다만 그래프를 보여주지 않는다 그뿐이에요. 자, 여기 결과 나왔죠? backtesting이 이렇게 된 거예요. 아, 솔라나는 육 일선, 이십일 선 이렇게 투자했을 때 이 세 개의 코인은 엠디디가 십팔 퍼센트고 수익률이 이렇게 높더라. 천이백, 사백, 칠백팔십. 단순 보유보다 훨씬 안정적이면서 높은 수익률일 거예요. 자, 이렇게 세팅하면 됩니다. 사실 근데 큰 의미는 없겠죠? 자, 그리고 이 파일을 보시면 공통 모듈 링크, 마이업비트, 마이코인원, 마이빗썸 필요하거든요. 이거에 대한 파일을 다운로드 할 수 있으니까 물론 클래스를 들으셨다면 가지고 계실 테지만 혹시 몰라서 같이 넣어놨어요. 그리고 아까 보여드린 crontab 설정도 이 파일에 넣어놨으니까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까지 보여드린 파일을 서버에 업로드 하는 거 다 아시죠? 더 궁금하신 분들은 제 블로그에 비밀 댓글 등으로 남겨주시거나 단톡방에 문의를 주시면 누군가 제가 될 수도 있겠죠? 답변을 해드릴 거예요. 그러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